값어치가 다른 재화들에 비해서 조금 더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는 재화. 내가 그 재화를 소유하고 있다면 나의 전체적인 자산은 조금 상승할 거야. 태어나면서 자연 발생적으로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, 뭐 숨을 쉬고 물을 마시고 음식을 먹고 배설을 하고 이런 것처럼 당연히 우리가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국가에 소속이 돼 있고 부모 자식 간의 연을 가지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경제활동이라는 것도 당연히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라고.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노동을 하고 재화를 모으고 그럴 때 우리가 이제 개인의 소유를 가지게 된단 말이지. 그 개인의 소유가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을 수 있어. 흔히 말하는 부동산이 있을 수도 있고 실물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화폐일 수도 있고 또 금이라든지 석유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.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투자라는 개념을 뭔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 이렇게 보면은 좀 세속적인 속된 말이 되는 평가절하하는 그런 경향이 있단 말이지. 그렇지만 어떤 식으로든 우리는 어떤 재화든지 간에 소유를 해야만 해. 그게 없으면 IMF 때 보면 처음에 현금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자가 막 10% 이상 되는, 심지어는 15%, 20% 되는 이율을 가지고 현금 부자들이 막 부자가 됐었어. 그랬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막 하락했던 주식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막 10배씩 상승을 했단 말이야. 야, 역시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부자가 되는구나. 그런 얘기를 했다가 그 시기가 지나고 나서는 부동산 값이 또 막 또 올라간 거야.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네. 근데 거기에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지. 누구는 현금을 가지고 있을 때 부자가 되고, 누구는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부자가 되고, 누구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가 되고, 이 순서를 잘 맞추면 되겠구나. 막 이런 생각들을 했단 말이지. 근데 거기에서 모든 경우의 수에 공통점이 있어. 무엇이든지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익을 봤다라는 거야. 내가 아무것도 모으지 않았다면 그 어떤 상승에, 이걸 상승이라는 표현보다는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화는 가치가 좀 더 평가를 받을 때가 있고 평가를 덜 받을 때가 있어. 예를 들면 주식이라고 가정을 하면 꾸준히 사랑받는, 꾸준히 가치가 상승하는 삼성전자 같은 주식이 있는가 하면 어떤 때는 뭐 조선해양주가 막 뛰었고, 어떤 때는 건설주가 막 상승을 하고, 어떤 때는 실물, 뭐 예를 들면 농업이 됐든 공업이 됐든 그런 것처럼 값어치가 좀 더 평가를 잘 받는 그런 주식이 있는가 하면 조금 덜 관심을 받는. 근데 그 관심을 받느냐 못 받느냐는 실제 경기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의 심리도 중요하거든. 근데 어쨌든 그 공통점은 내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야. 그 가지고 있는 형태가 부동산이냐, 주식이냐, 아니면 현금이냐. 자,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모든 재화들 중에 값어치가 가장 없는 것이 무엇일까? 첫 번째, 가장 값어치 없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소멸되는 것들이야. 제일 쉬운 예가 음식. 오늘 가지고 있던 것 내일 되면은 썩어 없어져. 그 물건을 내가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내일 값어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물건을 어떻게 해야 돼? 오늘 소비해야 돼. 우리가 신선한 음식을 지금 먹는 이유가 그런 거라는 거지. 가장 빨리 값어치가 떨어지는 물건은 우린 빨리 소비를 해야 돼. 대신 값어치가 잘 변하지 않는 그런 재화들, 또는 값어치가 다른 재화들에 비해서 조금 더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는 재화. 내가 그 재화를 소유하고 있다면 나의 전체적인 자산은 조금 상승할 거야. 자, 여기에서 그 자산이 상승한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어떤 재화든지 간에 서로 막 교환을 할 수 있어. 근데 그 교환을 하는데 가장 쉬운 게 화폐야. 그래서 우리는 화폐를 가지고 모든 것들을 평가를 하려고 하고 마치 이 화폐가 계속해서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월급이 올랐냐? 월급이 올랐다 안 올랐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받는 이 월급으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지. 10년 전, 20년 전에 월급을 만약에 10만 원을 받았어. 수박을 100통을 살 수 있었어. 근데 지금 내가 500만 원을 받아. 만약에 50통밖에 살 수 없다면 월급은 늘었지만 실제 나의 자산은 줄어드는 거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인 평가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, 일단 가져야 되는 개념 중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얼마를 가졌느냐가 아니야. 내가 가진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. 그런 흔한 예가 우리가 빅맥 지수 같은 거야. 서로 다른 평가를 할 수 없는 한국 돈과 뭐 다른 나라의 돈 이런 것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쓰일 수 있는 거를 찾는 게 뭐 빅맥이라든지 이런 거이듯이, 우리 생활 안에서는 화폐가 거의 모든 재화들과 교환이 되기 때문에 화폐를 가지고 기준을 잡은 것뿐이지 이 화폐가 값어치가 있어서 그 역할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. 어떤 재화들이 과연 값어치가 떨어지느냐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음식이 가장 떨어진다고 했고, 그 외에 우리가 값어치가 그다지 변하지 않는 것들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가장 쉬운 게 썩지 않는 재화들이야. 금, 은, 원자재들, 그 다음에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동산도 사실은 땅이야. 건물은 음식보다는 더디지만 값어치가 떨어져. 그래서 값어치가 변하지 않는 재화를 내가 소유하고 있었을 때 그 재화를 가지고 다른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교환을 할 때 이 값어치가 보존되고 있다면 얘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재화가 된다는 거지.
부동산이 돈으로 갔다 다시 부동산이 되고, 그럴 때 자라나 있을 수가 있는 거야. 또는 부동산으로 갔다가 달러로 갔다가 뭐 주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다 보면 상대적으로 평가가 덜 절하되는 거를 옮겨가면서 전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늘어난다는 거지. 그걸 가지고 우리가 재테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이런 메커니즘을 구체적으로 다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야, 무엇을 사면은 재테크다 이렇게 쉽게 평가를 한다는 거지. 나는 뭐 돈의 노예가 되기 싫어요 이렇게만 말한다고 해서 돈의 노예가 안 된다? 그건 아니야. 당연히 가져야 되는 어떤 재화들의 한 소유 형태일 뿐이지 이걸 내가 부정한다고 해서 안 해도 되느냐? 그건 아니라는 거지. 그러면 기왕 할 거라면 피할 수 없는 고통 뭐 즐겨라 뭐 이런 말이 있듯이 내가 경제 생활을 하는 한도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재화를 모아야 먹고 살고 할 거고, 그 모은 것이 기왕이면 값어치 있는 놈이어야 되고, 그렇게 보존을 할 때 내 자산은 조금 조금씩 늘어날 수 있어서 보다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지. 그게 어찌 보면 재테크라는 것이 더 잘 살기 위해서라기보다 한 가지 생존의 형태라는 거지.